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시편 24편 1절부터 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는 성전에 올라가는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드리러 올라갈 때 불렀던 노래예요. 3절에 보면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군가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전으로 쭉 산을 올라가면서 그의 거룩한 곳, 이게 성전을 가리켜요. 그곳에 누가 갈 수 있냐 이렇게 묻죠. 15편 1절 우리가 살펴봤지만은 이 시하고 내용이 비슷합니다. 여호와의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굽니까? 라고 묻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드릴 자격 있는 사람 누굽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롤프 제이콥슨이라는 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예배시는 성전에 들어가는 행렬에 맞춰 만들어졌다고 보는 것이 가장 적절하다. 많은 이들이 이 행렬에 언약궤가 포함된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언약궤를 포함해서 가지고 성전으로 딱 올라가는 그 행렬 가운데서 아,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구나 이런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서 아, 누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노래를 부르는 거죠. 여러분들도 주일에 예배하러 올 때 이 시를 한번 묵상하면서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1, 2절하고 이제 나머지 절을 하고 이렇게 해서 구분이 되는데요. 1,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 만드셨다는 얘기를 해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모든 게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이는 이 피조물들 있잖아요. 뭐 사람들, 뭐 나무, 뭐 이런 이제 땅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모든 문화나 모든 시스템이나 인간이 만든 것처럼 보이는 모든 것들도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이 바다, 강들 이건 뭐냐면은 당시에 고대 근동의 다른 종교들은 이 세상이 그냥 혼돈일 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바다는 혼돈의 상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뭐 바다 밑에 뭐가 있는지 우리야 뭐 지금 잠수함도 있고 그러니까 다 알지만 그때 사람들은 몰랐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도 잠수함 아주 깊이는 못 내려가기 때문에 아주 깊은 곳의 바다에는 우리가 뭐가 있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은 바다를 무서워하고 혼돈의 세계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혼돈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지혜롭고 조화롭게 이 모든 것을 만드셨다고 생각을 하죠. 그걸 보면서 시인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어요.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와, 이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은 어떤 분일까? 그래서 산을 쭉 올라갈 거 아니에요. 예배드리러. 산을 올라가면서 이 모든 걸 만드신 분은 얼마나 위대한 분일까? 얼마나 아름다운 분일까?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도 산에 등산 잘 안 가지만 산에 올라가면서 이런 생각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분을 더 알아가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서 3절에 그분의 임재 가운데 그분을 만나고 싶은데 그런 사람이, 그게 가능한 자격이 되는 사람이 누구냐? 이걸 물어봐요. 그럼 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허탄한 것들은 우상을 가리켜요. 우상 같은 것에 두지 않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이거는 이제 십계명을 좀 요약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1계명, 그리고 거짓 맹세하지 않는다 9계명이죠. 그래서 이 두 계명과 그 두 계명 안에 있는 모든 계명들을 생각하면서 아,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깨끗한 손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셔서 복을 주시고 의를 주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다음 주에, 다음 주가 아니고 이제 내일 이 본문 이제 하반절을 이제 7절부터 10절을 볼 건데요. 그때 더 자세히 나오겠지만은 우리가 의롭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렇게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4절에 나오는 것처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고 의를 주신다는 거죠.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6절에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곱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이니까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지만은 야곱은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야곱의 일생을 보면 야곱이 그렇게 의로운 삶을 못 살았어요. 죄도 엄청 많이 지었거든요. 근데 그 야곱이 얍복나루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당신의 얼굴을 구한다고 막 바지가랑이 붙잡고 기도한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죠? 그런 것처럼 내가 당신의 임재를 구합니다. 내가 당신의 임재를 구하고 당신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만물을 보니까는 이 세상 만물 만드신 당신 너무 위대합니다. 내가 당신 만나기를 원하니까 나를 만나주세요. 야곱처럼 매달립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적용을 좀 해보겠습니다. 첫째로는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자꾸 세상을 찾고 살아갑니다. 지금 이걸 출근하면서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세상에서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기 위해서 출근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걸 가지지 못해서 괴로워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죠. 근데 성경은 우리가 세상의 무언가를 찾기보다는 그 세상 모든 것들을 만드신 분을 찾아라 라고 얘기해 줍니다. 많은 것들을 가져도 그 많은 것들을 소유한 분을 알지 못하고 그분을 무시하면은 결국은 그 모든 걸 소유한 진짜 주인이 뺏어갈 때 우리는 아무것도 얻지 못하게 되지 않겠어요? 거지가 되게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 모든 걸 소유한 분을 우리가 안다고 한다면, 그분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면 우리는 모든 걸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삶은 어떤 삶이에요? 예배를 사모하는 삶이죠. 그래서 우주를 만드시고 운행하는 분의 생각과 뜻을 따라야, 그렇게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우리 삶을 의미 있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만일 비행기를 탄다고 해보세요. 비행기 기장이 있고 조종사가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뭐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이렇게 direction을 줄 거 아닙니까? 자리에 앉아 계세요. 일어나지 마세요. 뭐 이렇게 뭐 음식물이 나올 때는 가만히 앉아서 잘 받으세요. 그러는데 혼자 아 나는 내 맘대로 살 거야 그러면서 막 내가 비행기 한번 운전해 볼래 그러면서 나와 뭐 이러면은 난리, 뭐 다른 사람도 위험할 수 있지만 본인도 위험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고 지금 비행기 운전하셨듯이, 그죠? 이 세상을 운행하고 계세요. 그분의 뜻을 따라서 그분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그분과 관계가 있는 삶을 살아야 가장 행복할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예배 가운데 만나는 예수님을 통해서 의와 복을 얻는 겁니다. 이 본문의 구약시대까지는 희미했지만은 우리는 우리가 심지어 죄가 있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계명을 다 못 지킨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받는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죠? 구약시대 사람들은 희미하게 하나님께서 복과 의를 주신다고 배웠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선한 삶을 다 사셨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4절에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분의 공로가 우리의 공로가 됐다고 배웁니다. 그래서 데이비드 고든은요, 제대로 된 예배에서 회중이 받는 것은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예배, 대면 예배 안 드리고 하신 분도 오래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 대면 예배를 이제 풀릴 건데 우리 같이 예배하면서 그분을 알아갑시다. 그분을 사모합시다. 우리 삶에서 많은 것들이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최고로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을 갈망하고 따르는 마음, 하나님 없이 소유만을 원하는 근시안적인 삶을 버리고 하나님을 갈망하는 따르는 마음 달라고, 하나님을 베푸심 안에서 만족하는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해달라고 구합시다. 그리고 무엇보다 매일같이 예배를 사모하고 갈망하는 마음, 공적으로 모이는 예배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마음 달라고 우리 같이 간절히 기도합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당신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큰 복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사실 때문에 기뻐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은혜 안에서 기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